<laughs> 이거 진짜 왜 있는건데 이거 어? 싸우다 말고 왜 감속 표현한거야아못 이깁니다 이거는 무리 데스 원래 마리오에 나오는 애 아니냐? 사막 맵에 나오는 애?

공격력은 증가했으나 이거씨발 아라 리브 6명씩 와도 못 이겼다 야그 증거는 최신 모델에서 기능을 삭제하고 있다 9형 모델은 나쁘지 않 아사카 모델? 와 뭔데 이게 와 뭐야 이거 또 뭐? <laughs> 자이거 어떻게 깨냐 야 라곤 좀얘술 하면 안돼? 아니 왜 자꾸 위인네를 보는거야? 아 짜증나네 진짜 경고! 위험을 감지 BNB 공격! 추천! によってのメモリ空間にハッキング被害が生じたもので本来は故障すべきだが 2B とは渉継続し状況によっては処分本ベンダーは 2B の記憶データの断片生存時夜壊に夜半隊司令官で受けていた命令

圧縮会話モードを起動。えお、あ、特によ。うーん、完全に言えそう。理解した。A2 の記憶空間内にある 2B データが A2 の自我に及ぼす影響について今後の報告を待つ。了解した。支援活動の参考情報としてアップデートする。 모니터링? 나이너스는 미안하지만, 나가 있어라. A2의 귀형 영역에 2B의 데이터가 혼재되어 있는 것 같다. 어, 봐자. 방금 보니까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응? 무기 강하다. 각이다! 강화를 안 시켜 주네. 그래서 뭐 하는 거지, 얘가? 는 기계 생명체다로. だから何機か生命体に魂な私のそうですかそれであなたが <어> 救われるのならか잠깐만分岐点アニアイコ一旦살려줘一旦살려<の>うるさい気が変わらないうちにどこかに行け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얘랑 에이투랑 아는 사이구나. 옛날에... 죽었다고. 그러면 이제 강화할 수 있는 건가? 아니 상점 좀 쓰자. 아 파스칼이 생산하고 있어? 죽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재료를 찾아오면, 아닌지, 그, 기계를 죽여서 재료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면 된다. 여기 있구만. 어, 많은데?

까질 거 어디 는데생 기계 어? 생명지어 형상개 바꾼 두개 개꿀인데? 아 퀘스트 해야 되나? 보 이거 안 되겠는데? 베스트를 깨달렸는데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얘네들도 형상 겸 학불 줄지도? 유원지에서 모여하라고 장난감이 뭐길래? 아 길이 생겼네? 아... 이천경치... 나 빼... 대화의 기관 생명체... 얘네는 뭐하는 애들이지? 요르아부대의 구식 모델. 얘네 구식 모델인가 보다. 별로 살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오. 해피에도 콤보가 지속된다? 와, 되게 특이한 것 파는데? 좋은데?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아님두개 사고, 세개 사고, 네개 사보자. 오와, 잠깐만, 이거. 좋, 좋다. 강화 좀 하자. 아 드디어 한다. 무공와 진다 금무공 사야겠는데 오 레벨 두개 찍어야겠는데? 에 a 中将아좋으다가大変なんです。村人たちが.어이 파스칼, 뭐 했어? 이때, 뭐가? 추측. 귀중한 정보원이 아, 망했다. 쇼크안 열었는데. 어, 뭐야, 불 탄다.

마을의 민나마どうなりましたか. 쓰많이, 데메 닿다. 쏜나. 子供たちは大丈夫か.配港場は土地に避難させています.わかった.ひとそっちに行く아 에이트가 백머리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계속 그게 나, 생각이 나네. 왜 단발로 간 거니 에이트야. 진짜 너무 슬프다. 안드로이드도 머리가 자라니 보니까 안 자라는 것 같구나. 何があったんだわかりませんいきなり一部の村人たちがこの何の仲間を食べ始めたのですエうの何がが来てくださらなかったら私たちはきっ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疑問機械生命体は素材さえあれば再生できるのではないか그렇지うの何が言うの何が言うの何が言うの何が言うの何が言うの何

아꾸라네 씨, 너버리면 다녀, 이이다 이거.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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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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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거 이거. 이거. 이 아 겸치 개꿀 개맛있어 뭐야 파스칼 싸울줄 알면서 안싸운거였어 명확한 자식 공격해 내가 마틴가 갔는데? 파스칼? 그냥 지나가면 해도 애들이 죽은 것 같은데? 홍조 외함! 주압! 깔끔 어쩌다 보니 기계 돼, 깊게가 돼버렸네? 먼저 때린 놈이 긴다. 바로! 그냥 아구창! 바로 뺨타라고. 어, 이거 좀 느린 것 같은데? 라고 할 뻔. 바로 그냥 몸통에 구멍 내주시고 도넛맨 만들어주시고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한대 더. 퓨리 쉬음 해킹이 답이다. 피지컬을 키울 필요가 없다. 아, <놀람> 다 나도 해킹이나 배울걸. 라이네스가 맞았네. 피지컬을 키울 필요가 전혀 없네. 머리가 똑똑해야 몸이 고생을 안 한다. 그치? A2는 지금 멋 빠지게 하고 있는데, 파스칼은 해킹해가지고 띠띠띠띠해가지고 그냥 죽여버리네. 어? 나에다 뭐야? 왜 죽은 거지? 自分たちのコアをこれは自殺こんなこんなことになるなんてなんでなんでこんなことに私はさまざまな感情と知識をこの子たちに教えてきましたそれが将来の役に立つと思って知識を与えるだけで 아, 능지 상승했네. 애들, <laughs> 능지 상승. 그냥 바로 탈출 이 세계로. 아, 생존에 유리하도록 공포를 배우게 했는데, 부작용이 돼버렸다.

죽이거나 기억을 삭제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안하거나 잠깐 잠깐 저또 맞대. 아 잠깐만 아무것도 안 한다는 석텐츠가 없구나. 죽이거나 해킹하고 그러네. 흠... 일단은 살려두자. 아원을줄 거거든요 아마 이 친구가. 일단 목숨을 살려놔. 한소음 끼는 달아놔. 기억 소거 프로세스 시 기억을 지금 삭제하고 있는 거죠 지금. 휴지통에서 완전 삭제 중. 기억을 완전히 삭제하는 건가? 아, 퍼드토크쇼 들어왔구만 뭐야, 갑 갑자기? 작이 d 스밖에 없는데? 아, 생각해과지금지지 a 지 p 만 a 레이했구나 그럼 나 Dynasty. d y 지지 s t y Dynasty. d y 요 a 잤 t y

お前の方がよく知ってるだろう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も切れているそう。レボル、ポポルタイプのアンドロイドは、治療、をメンテナンスに特化した希少なモデル。バンカーなき今、彼女たちがいなければ、9S の修理、補修は厳しいと予測やね、やね、ひろよ推奨、感謝の言葉とば。 あ私たちのありがとう私たちのは昔は大勢いたんだ何でも大規模システムの管理を任されていたらしいらしいってどういうこと当時の記録は消去されてるから何があったかわからない私たちのモデルは過去に暴走し事故を起こしてる同景機は事故後にほとんど処理された 私たちが処分されていないのは再び暴走しないようにサンプルとして監視されるためなのでもおかげでこうやって仲間を助けることができるあ、何人たちが最後のことだと私たちが犯した罪への償いだと思ってる <laughs> あまり無理しないでねナイエスうん、そうか그러니까지금 그 절벽에서 떨어지고 나이스는 2주 동안 잠만 잤고 잠깐만 근접무기 공격력이 효과 상황을 넘었습니다 근접무기 공격력이 2배가 된다 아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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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습니다 일단 밖에 나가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자고 チカクカユリスネイシター、キョダイコーゾーブツ、キカセミタイノテンニオルモノトカンガラリナ、ソーサイバフュメ、キョダイコーゾーブツチューオブカラ、チジョウエノミテールブブニ、イドコーゾーブツオカクニン。 거대구조물을 해킹하고 해석한다. 와, 근데 럽게 크네 진짜. 어, 무슨 소리지? 世界救命体がこのようなアナウンスを行う理由奴らのやることに理由なんかないさ奴らが누군데どの人にも知

生命体に由来すると考えられるが詳細が不明また構造物から射出された大型ユニットが数カ所にあることが判明している大型ユニット先ほど目的地としてマークされた物体自称資源回収ユニットで予測ユニットの目的は不明 A2 は現在位置静ともに不明分かったその大型ユニットの位置をマーク目的の提示 機械生命体の殲滅ヨルハ部隊基地バンカーが破壊された現在各部隊員に対する命令は留保されていると判断推奨レジスタンス部隊への合流と命令系統の再確認命令だからやるんじゃない僕が決めたんだ機械生命体は殲滅するそして A2 を殺すラッタ 오해야, 오해! 에이스는 죄가 없다! 그냥 막 다친 거야! 그게 문제라고 한다면, 그, 그건 뭐할말 없긴 한데. 아무튼 죽을 애였다는 거지, 내 말은. 그냥 죽는 것보다 경험치라도 주는 게 낫지 않나?